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크로키. 여기 이 에트라 마을로 이사 온 지 이제 곧 한 달째가 된다. 슬슬 직장 생활도 익숙해진 것 같네. 아, 집이다. 어디 보자. 오늘은 남은 채소 때려넣고 오므라이스나 만들어 볼까? 젠장, 또 옆집이야? 이곳으로 이사 온 뒤 나는 줄곧 옆집의 소음 때문에 골머리를 썩이고 있었다. 보아하니 옆집엔 젊은 커플이 사는 듯한데 노는 걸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 같다. 허구한 날 친구들을 불러들여 늦은 밤부터 새벽까지 시끄럽게 떠들어댄다. 덕분에 난 계속 수면 부족이지. 진짜 적당히 좀 해라. 그러던 어느 날, 제발 오늘은 조용히 잠 좀 자자. 어? 어쭈? 이게 뭐야? 아파트 주차장 입구에 누군가 떡하니 차를 대놨다. 저 화려한 시트를 보아 짐작하건대 아마 우리 옆집 인간들 차인 것 같다. 도대체 왜 이런 데다 차를 세워두는 거야? 아, 이러면 다른 차들은 어떻게 들어가라고! 도무지 방법이 없었기에 나는 집에서 좀 떨어진 골목에 차를 세워두기로 했다. 젠장! 나도 더는 못 참아. 따끔하게 한마디 해줘야겠어.
뭐야? 당신 누구야?
옆집에 사는 쿠로키라고 합니다. 저기 요 며칠 내내 아침까지 시끄럽더라고요. 조용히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꺼져, 멍청아!
아, 잠깐만요. 주차장 입구에 차 세워놓은 거 당신 친구 차 맞죠? 다른 차들이 피해가니까 차 좀 빼요. 뭐 하자는 거야 진짜. 그렇게 그날 밤도 밤새도록 광란의 파티가 계속됐다. 내일 관리 사무실에 항의할 거야. 다음날 관리실에서 안내문을 붙였지만 상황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 나아지긴커녕.
컴백!
설마 지금 베란다에서 고기 구워 먹어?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우거나 고기를 구워 먹기까지 했다. 그것도 모자라.
오, 잘하는데?
여자친구가 요즘 셀프 목공에 푹 빠져있는 건지 주말 낮만 되면 망치 두드리는 소리가 내 방까지 울려 퍼졌다.
제발 그만 좀 해!
그리고 계속해서 주차장 입구에 차를 세워놨다. 젠장. 그렇게 또 한 달이 지나고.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요즘 크로키가 통 기운이 없는 것 같군. 아, 이사하고 계속 저래요. 옆집에서 밤낮으로 시끄럽게 군다네요. 그랬어? 네. 꽤 힘들어 보이던데 뭐 좀 방법이 없으려나. 또 저기다가 차를...
이 나쁜 자식! 정말로, 정말로 더는 못 참겠어! 차를 안 빼시겠다 이거지? 그럼 너희들 차 따위 내가 엉망으로 만들어주마! 이차! <laughs> 어디 한번 당해봐라. 이 근처에는 주인 없는 자전거가 아직 많이 있다 이거야. 한 대 정도 쳐올려도 되겠지?
어이,
네?
저기 지금 뭐 하냐?
뭐지? 설마 이 차 주인? 이 깡패가? 난 이제 죽은 목숨이야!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그게 아니라 제가 착각을 해서 이 차가 옆집 사람들 차인 줄 알고.
뭐? 아, 며칠 전부터 여기 있는 이 차 형씨 옆집 사람들 차야?
다행이다. 이 사람 차가 아니었어. 큰일 날 뻔했네.
그나저나 형씨도 참 재미있는 짓을 하는군. 어디 보자. 그럼 나도 좀 도와볼까?
네? 네.
그 전에 한 가지 확인하고 싶은데.
네? 뭘요?
요즘 새벽까지 빽빽거리면서 소란 피우는 것도 형씨 옆집 인간들이야?
네. 맞아요. 조용히 해달라고 했는데 전혀 말을 들을 기미가 안 보이는...
아, 그랬다 이거지? 그럼 주말 낮에 망치 두들기는 것도 옆집 인간들이야?
네, 맞아요. 아마도...
아, 걱정할 건 없어. 여기 자전거들 다 내 지인들 거니까. <laughs>
그렇군요.
와! 우리 차 이런 게 다 있어! 너 뭐하는 새끼야! 경찰 부를 거야?
어이, 거기 형씨, 요즘 밤낮 안 가리고 시끄럽더라. 공동주택에서는 조용히 살아야지. 안 그래?
죄송합니다.
잘 됐네, 형씨. 이제 우리 둘 다 푹 잘 수 있겠어.
네, 정말로 감사합니다. 깡패 아저씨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그랬구나. 그 사람들 바로 윗집에 살고 계셨네. 그나저나 저 차는 도대체 어떻게 하려나.
오랜만에 아주 푹 잤네.
깡패 아저씨 덕분에 당분간은 옆집도 조용하겠어. 얼마나 다행인지. 어? 아, 견인차 불렀군. 깡패 아저씨가 무서워서 경찰한텐 신고도 못했겠네. 그 사건 이후엔 옆집 사람은 나와 우연히 마주치기만 하면
죄송합니다!
황급히 자리를 피하게 되었다. 아마 내가 그 깡패 아저씨랑 아는 사이라고 생각한 거겠지. 그리고 다시는 옆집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일이 없었는데. 안녕하세요. 옆집으로 이사 온 히이라기예요. 이사 선물 좀 가져왔습니다. 네? 네. 얼마 안가 새 이웃이 옆집으로 이사 왔다.
다행이네. 옆집 사람들이 이사 갔다면서?
근데 사실 문제가 하나 더 생겼어.
문제?
하루가 멀다 하고 깡패 아저씨가 술 마시자고 하셔.
형씨! 배짱 한번 두둑하더라! 자, 쭉쭉 더 마셔!
술 아무리 마셔도 안 취하겠다. 그분에겐 정말 미안하지만 역시 나도 이사할 집을 알아봐야 할 것 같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共同住宅だからこそ近所の方々に迷惑がかからないよう配慮することは大切です。さすがに夜は寝る人が多いと思うので、騒ぐなら日中だけとかにしていただきたいですよね。夜もそんなに騒ぎたいなら騒いでも大丈夫な場所へ遊びに行くとか、それ専用のお家へ引っ越すとかした方がいいに決まってます。まあそこまで他人に配慮することを考えていなかっただけだとは思いますが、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